네?
어, 너무 추워요.
전체적으로 시작하지 않았네?
<laughs>
초대 좀요.
아, 와우맨님 이렇게 하세요.
돌렸습니다.
네네.
와우맨님, 요거 와우맨님?
네, 말씀하세요. 네네, 말씀하세요. 예.
제가 알려드릴게요. 조끼에 마이크 안 부딪히게 하는 방법.
네.
가실까요?
아,
이렇게 꼬아서 마이크 몇 번 더 꼬아서 마이크를 올리세요. 입 쪽으로. 몇 번 묶어서.
네네. 한번 시도, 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러면 이 마이크가 조끼에 안 부딪히거든요.
네. 네네네.
약간 누워서 하시죠.
오.
자세.
아니요, 아니요. 앉아서 합니다.
아, 앉아서 해요?
네네. 근데 맞는 것 같아요.
이게, 예,
이게 조끼가 털 재질로 돼 있어서 아마 그거가 맞는 것 같아요.
예, 이게 본인은, 아, 본인은 안 들리거든, 이 소리가.
네.
가시죠. 와우맨님이랑 저랑 왼쪽.
네.
수비요.
네네네.
어, 아레스님도 신발, 신발 샀네.
블루로다가 세팅했죠. <laughs>
공격은 두 분이, 어느 분이 코너 쓰시는 게 나을지, 와우맨님이 코너 쓰시는 게 나은가? 공격은,
와우님이 서야죠.
네, 와우맨님이 코너 쓰시죠.
막아요.
뭐예요?